이이남, 위대한 유산. 한국의 미디어 아티스트인 이이남의 위대한 유산이라는 작품입니다. 한국의 전통적 모티브와 디지털 기술을 접목시켜 재해석하는 예술가로 대표작으로는 박연폭포, 모나리자, 여덟폭 병풍이 있습니다. 이곳에 전시된 여섯 폭 병풍은 고대부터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여성의 삶과 역사를 이미지로 전달하며 위대한 유산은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처음 신사임당의 대표작 초충도를 마주하게 됩니다. 자연의 소리와 함께 살아 움직이는 듯한 초충도 병풍은 금세 문이 열리는 듯한 모습으로 바뀌며 고대 여성의 대표적 영역인 체렵, 수집, 어로, 목축, 농경 등을 상징하는 유물이 보여지며 고대로 이동합니다. 각각 유물들의 모습은 시간이 흘러가듯 고대, 고려, 조선, 근대를 거치며 서서히 자연스럽게 각 시대의 유물로 변화합니다. 신윤복 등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화가의 풍속화 등이 때때로 보여지며 근대 이후 여성이 사회 밖으로 나오게 되는 모습을 형상화한 기차역과 다양한 색상의 나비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시간은 어느새 21세기 현재로 다다라 여성의 다양한 역할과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 모여들고 작품 처음에 등장했던 초충도를 그린 신사임당의 얼굴을 이루며 초충도 병풍의 평화 속으로 들어갑니다.